이십 장 요약. 여호수아 이십 장은 도피성 제도에 대해 설명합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도피성을 설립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도피성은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가 피해 보복자로부터 피할 수 있는 곳입니다. 도피한 자는 성읍의 장로들에게 자신의 사건을 설명하고 재판을 받을 때까지 그 성읍에 거주할 수 있습니다. 도피자는 회중 앞에서 재판을 받거나 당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도피성에 머물 수 있습니다. 요단 동편과 서편에 각각 세 곳씩 총 여섯 곳의 도피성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십 장 도피성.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다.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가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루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오늘도 주 안에서 말씀으로 순종하시고 찬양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